토익 점수 필요하신 분들 제가 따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에 남겨진 링크 주소 클릭하시면 홍스맨 토익 오픈 채팅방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진행시켜요.
영어에서 긴 문장, 어려운 문장을 읽어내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 그동안 긴 문장이 왜 어려웠는지 고민이 많았을 텐데요. 저 역시도 원래 긴 문장을 읽지 못하는 영포자였습니다. 그게 원래 힘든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읽어낸다면 수능이든 토익이든 고득점을 아낌없이 줬던 겁니다. 그동안 이런 포인트에서 힘들었을 겁니다. 이 문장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좀 어려운 문장입니다. 당연히 긴 문장은 어려운 문장이죠. 길을 잃었다면 어떤 포인트에서 길을 잃었는지 일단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현 시점에도 다른 친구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는, 문법책에도 제대로 나와 있지 않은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다 이해했어? 너 믿고 여행 가도 되겠어? 다 이해했어? 뭐라고 말 좀 해봐. 응? 너 믿고 가도 되겠어? 안 되겠어? 뒷모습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비즈니스가 아닌 여행을 가서도 긴 문장을 소화해내야 하는 상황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지. 여행지 소개라든지 예약 방법, 예약 확인 등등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 긴 문장. 또 영어 점수가 필요한 친구들에게는 긴 문장을 해결해야만 고득점으로 이어지겠지. 영상을 듣고 나면 긴 문장을 읽을 수 없게 만드는 장애물 중 하나를 완벽하게 박살낼 수 있어. 이번 편은 speaking을 하든 토익을 하든 영어 회화를 하든 뭘 하든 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접속사 이 편입니다. 일단 끝까지 보시고 일 편으로 넘어가서 보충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생략이 되는 이유는 또 뻔하겠지? 편하려고. 생략이 안 되는 부분도 뻔하겠지? 편하지 않으니까, 불편하니까. 그럼 뭐만 알면 될까? 도대체 형용사절 목적격이 뭘까? 이것만 해결하면 끝이 난다는 거야. 예전에 형용사절 목적격을 뭐로 배웠냐면 관계 대명사 목적격. 이러니까 모르지. 우리말로 봤을 때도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야. 물론 우리가 형용사어 자리를 절로 채우는 편에서 진짜 쉽게 배웠지. 근데 이제 형용사절 목적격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어디선가 형용사절 주격이라는 말도 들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둘의 차이를 먼저 알아볼게. 자, 형용사절 목적격은 생략이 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형용사절 주격은 생략이 되는 리스트에 없었어. 그 말은 생략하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안 될까? 안 되니까. 왜 안 될까? 불편하니까. 물건을 버렸는데 불편해졌어. 의자를 버렸어 내가. 근데 앉을 곳이 없어. 다시 주워와야지 그러면. 근데 의자가 세 개야. 하나를 버려도 불편함을 못 느낄 수 있다는 거지. 자, 노란색 부분만 봐보자. 노란색 부분. 앞뒤 흰색 부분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 남자는 사랑합니다 나를. 그 남자는 지금 주어지. 두 번째 노란색은 어때? 나는 사랑합니다 그 남자를. 두 번째 노란색 안에서의 the man은 목적어지. 윗문장의 the man은 주어, 주격. 아래에 있는 the man은 목적어, 목적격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는 쉽지? 그냥 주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지. 노란색 부분이 없다고 생각해보자. 노란색 부분이 없다고 생각하면 두 문장 다 그 남자는 탐이라고 하는데 그 남자가 누군지를 알아야 탐이 누군지를 알 수 있겠지. 그 남자는 탐이야, 그 여자는 수잔이야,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그 남자 여자를 알아야만 누가 탐이고 수잔인지 이름을 입혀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 노란색 부분의 역할이 뭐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우리 언어야, 언어. 언어가 어떻게 어려워. 이미 우리말을 쓰고 있잖아. 그거를 영어라는 다른 포장지를 입힐 뿐이지 언어라는 속성은 달라지지 않아. 노란색 부분은 무슨 일을 하고 있어? 일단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알면 쉬워져. The man을 설명해주고 있지. 그 남자, 그 남자가 어떤 남자야? 그 남자가 어떤 남자냐면 내가 이제 노란색 부분으로 설명해 줄게. 그 남자는 사랑해, 나를. 그 남자가 탐이야. 두 번째 문장, 그 남자는 어떤 남자야? 어떤 남자냐면 내가 설명해 줄게. 나는 사랑해, 그 남자를. 그 남자가 탐이야. 근데 이렇게는 문장 성립이 안 돼. 왜 그럴까? 주어 동사가 마침표 안에 몇 개 있는지 빨리 세봐. The man is Tom 하나. The man loves 주어 동사 두 팀이 있지. 아래 문장도 마찬가지로 The man is Tom 하나, I love라는 주어 동사 한 팀이 더 있어. 우리 마침표 하나 안에 주어 동사가 두 팀이 있으면 접속사가 더블유에이치나 that이 들어가줘야 한다는 거지. 뭐 예전에 배웠던 종속 접속사 같은 것들도 접속사니까 역할을 할 수 있겠지. 사람이니까 어떤 걸로 바뀌는 것이 가장 깔끔할까? 더블유에이치 중에 사람이고 주어이니까 who로 바뀌면은 이 who가 주어 동사 두 세트를 연결해 줄 수 있다는 거야. 본인이 주어 역할을 하면서. 우리 목적어 자리는 he를 쓰나요? him을 쓰나요? 아니, 이게 주어 목적어 자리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주어일 때는 우리가 he를 쓰고 목적어일 때는 him을 쓰지. 내가 사랑한다, 그를 사랑한다 라고 할 때는 he가 아니라 him을 쓰는 것처럼 he가 주어, him은 목적어. 접속사로 쓰려고 who가 됐고 목적어 자리는 who를 써도 되긴 해. 목적어 자리에 who를 써도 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걸 전에 배웠지. 원칙적으로는 whom이 맞다는 거지. 원칙적으로 him이 맞듯이 who를 써도 되긴 하지만 whom을 쓰는 게 맞다. 근데 더블유에이치는 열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 있으면 안 된다. 문 열어주러 앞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whom이 I 앞으로 나가는 것이 맞아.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다른 영상들을 보고 와야 됩니다. 오늘 핵심은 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이야기를 하고, 여기 있는 who는 형용사 팀, the man을 설명해주는 형용사 절이고 그 안에서 주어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두 번째 노란색은 the man을 설명하는 형용사 절인데 그 안에서의 역할은 목적어를 담당하고 있다. love 뒤에 목적어 역할하다가 앞으로 문 열어주러 나왔다. 윗문장의 노란색을 어려운 말로 하면 형용사절 주격, 아래에 있는 노란색을 어려운 말로 하면 형용사절 목적격이라고 한다. 그럼 형용사절 안에 있는 더블유에이치를 각각 편해지는지 생략을 해보자는 거야. 문제 없이 편하면 인정. 문제가 생기거나 편하지 않으면 생략하면 안 된다. 지워볼게. 자, 지우면은 문제가 바로 생기는 것 같아. 왜? The man이 주어고 is가 탐인데, 자, 지금 노란색이 있으니까 문장이 뒤섞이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지. 노란색을 빼고 본다면 주어인 the man에 뜬금없이 love라는 동사가 들어갔고 뜬금없이 is가 또 나왔다는 거야. 뒤죽박죽 섞이는 듯한 불편한 느낌이 들었어. 불편하면 생략을 할 수 있다, 없다? 편하려고 하는 건데 불편한 순간 생략은 안 된다는 거지. 다시 who가 들어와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너는 빼봤더니 안 되겠다. 형용사적 목적격은 어떤지 한번 볼까? 일단 의미적으로는 중복이 되고 있어. 왜? 이것도 윗문장도 마찬가지로 who가 담당하고 있는 게 지금 그 남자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남자를 담당하고 있지. 방금 who로 바뀌기 전에 the man이었지. 그 남자, 어떤 남자냐면 그 남자는 사랑합니다, 나를. 그럼 여기서는 의미적으로 중복되고 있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치를 지워도 의미는 크게 문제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방금 주어인 who를 지웠을 때 문제가 의미보다는 구조의 문제가 조금 생겼다는 거지. 좀 불편했어. 이 문장에 집중해보자. 그 남자, 어떤 남자냐면 그 남자를 내가 사랑해. 근데 그 남자가 탐이야. whom이 의미적으로 그 남자를 또 받아주고 있지. 그 남자, 어떤 남자, 그 남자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웠을 때는 의미적으로는 문제가 없겠네. 중복된 개념이니까. 사실 이 문장도 원칙적으로 따지면 엄청 불편한 문장이지. 왜? 갑자기 the man이라는 주어 다음에 I라는 주어가 또 나왔어. 이 문장은 원칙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문장이야. 오히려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포인트를 이용할 수가 있는 게 주어를 절대 두 개 쓰면 안 되거든. I, you 하면 안 된다는 거지. You, I, he, she, they, I 이런 식으로 주어를 두 개 쓸 수는 없다는 거지. 뭐 그걸 이용을 해보면 the man이 주어야. 그 남자는 이라고 했는데 그 남자가 궁금함과 동시에 갑자기 뜬금없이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는 건 아, 이 부분은 그 남자를 설명해주고 있구나라고 바로 알 수 있는 오히려 포인트가 돼버릴 수 있다는 거지. 원칙적으로 백 퍼센트 불가한 점을 오히려 포인트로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 남자, 어떤 남자야? 아, 그 남자는 내가 사랑해. 그 남자를. 누구를 사랑하는지도 알 수 있어. 왜? 아까 그 남자의 내용이 중복됐으니까. 그래서 그 남자를 내가 사랑해. 그 남자는 탐이야. 형용사적 목적격은 의미적으로 문제가 없어 중복되니까 구조적으로도 충분히 오히려 어색한 포인트를 이용해서 the man 다음에 주어가 나올 리가 없지. 근데 주어가 나왔다는 것은 이 명사를 설명해주고 있겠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야. 충분한 시간을 줄 테니 사전도 찾아보면서 어디에 뭐가 빠져 있는지 직접 시도해보는 시간. 시작! 갑자기 명사 다음에 뜬금없이 주어 동사가 나오고 접속사는 보이지 않고 목적어가 없으면 형용사적 목적격. 그 고양이는 어떤 고양이야? 내가 입양했었던 고양이. 원래는 which나 that이 있었겠지?
우리 형용사어 자리 절로 채울 때 that이 who나 which를 대신할 수 있다고 배웠어. 지금의 핵심이 아니기 때문에 대충 넘어가자. 일단 which가 있었다고 해보자. 그러면 which는 고양이를 설명하는 형용사 팀. 그 안에 which 역할은 나는 입양했었다. 뭐를? 고양이를. 그 고양이를. 그 which가 원래는 입양했다 뒤에 있었겠지. 근데 형용사절 목적격은 뭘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고양이는 내가 입양했었던 보호소로부터 매우 귀엽다. 그 피자는 어떤 피자야? 우리가 가졌던 피자. 사실 구조는 계속 똑같아. Which we had 였겠지. 그 피자를 우리가 가졌다는 건 피자를 먹었다는 것. 그 저녁으로 먹었던 피자는 매우 맛있었다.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어. 피자, 어떤 피자? 피자를 우리가 먹었는데 저녁으로 매우 맛있었다. 그 공원은 어떤 공원이야? 그 공원을 우리가 방문했었지? 지난 주말에 매우 아름다웠다. 그 노래인데 어떤 노래야? 그 노래를 그녀가 불렀겠지? 노래방에서 매우 인기가 있었다. 사진인데 어떤 사진이야? 그 사진을 내가 찍었겠지? 휴가 때 매우 아름다웠대. 그 책인데 어떤 책이야? 그 책을 내가 읽었던 책이야. 지난밤에 매우 재미가 있었대. 그 영화인데 어떤 영화야? 그 영화를 우리가 봤었대. 지난주에 매우 무서웠대. 그 셔츠인데 어떤 셔츠냐면 그 셔츠를 그 사람이 입었던 셔츠인데 파티 쪽으로 매우 좋았대. 자동차인데 어떤 자동차야? 그 자동차를 그들이 구매했었대. 작년에 매우 비쌌대. 사실 단어만 다를 뿐 문장 구조는 완벽하게 똑같지. 이걸 다 뭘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생략을 전부 해버릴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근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방금 우리가 찾아낸 것들이 느껴져야만 문장의 길을 잃지 않는다는 거야. 단어를 알아도 영어는 길을 잃어버리면 끝나. 우리말은 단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길을 잃어버려도 그나마 중심을 잡을 수 있거든. 말꼬리인 조사격이 있어서. 근데 영어는 그 말꼬리 조사가 없다 보니까 중간에 이런 생략의 포인트를 못 잡고 지나가면 단어를 알아도 해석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무너졌던 거야. 단어를 알아도 해석이 안 되면 영어가 얼마나 어렵게 느껴지겠어. 역시나 비슷한 유형의 생략이 들어갔지만 살짝 다른 문장 구조를 보여줄게. 여행을 가거나 외국에 갔을 때 정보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하겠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르는 정보 투성이니까. 정보 물어보고 우리의 마무리는 어때? 원하는 답변이 왔든 그렇지 않든 나를 도와주셨으면 thank you 하겠지. Thank you까지도 좋아. 좋은데 뭔가 thank you만 하기에는 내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많지. 거기서 한 문장만 더 붙여주면 돼. Thank you. That's all the information I need. 여기까지만 말해줘도 영어를 꽤 잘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야. 명사 뒤에 뜬금없이 주어 동사가 나오고 접속사는 보이지 않고 need라는 타동사 뒤에 뭐를 필요로 하는지 목적어가 빠져 있다는 거. 형용사절 목적격 생략이야. 그것은 모든 정보입니다. 사실 여기서 문장이 끝났지. 근데 어떤 정보냐면 내가 필요로 하다 그 정보를. 그게 모든 정보다. 이런 느낌으로 I need가 형용사절 목적격이 생략된 구조야. 원래는 which I need였겠지. 그 정보인데 어떤 정보냐면 그 정보를 내가 필요로 하는 정보야. 그래서 형용사절 목적격에 which가 빠져있다. 이렇게 보면 끝. 하나만 더 하면 끝이 나는데 이거는 더 쉬워. 우리가 형용사어 자리를 절로 채울 때 when, where, how, why를 쓸 때가 있거든. 이때는 시간이 궁금하면 when, 장소가 궁금하면 뭐 쓸까? 넷 중에 where. 맞아. 끝났어. 이유가 궁금하면 넷 중에 why 맞지? 방법이 궁금할 때는 how. 그럼 짝꿍이 다 정해져 있는 거 맞지? 빠르게 알려줘. 시간은 넷 중에 뭘 쓴다? when 맞아. 장소는 where 맞아. 이유는 뭐? why 맞아. 방법은 how 맞아. 그럼 아까 얘기했지. 짝꿍이 정해지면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왜? A, B가 짝꿍이야? 그럼 B를 안 써도 A 옆에는 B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게 생략의 포인트가 되면서 생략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바로 해보자. 파란색 부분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날은 매우 더웠다. 근데 그날이 어떤 날인지 알 수 있어? 너의 생일날인지 너가 여행 간 날인지 너가 집에 있었던 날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날을 설명해주는 자리가 필요한데 갑자기 주어 동사가 길게 들어갔다는 건 그날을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길게 썼다. 길게 썼다는 건 절로 채울 수 있다. 절로 채운다는 건 접속사가 필요하다. 우리 눈에 접속사가 보이지 않는다. 접속사가 생략됐다. 시간 뒤에는 when, where, how, why 중에 뭐가 생략됐다? When. 원래는 the day when we went 였겠지. 어떤 날이냐면 그날에 우리는 갔었다. 바닷가 쪽으로 매우 더웠다. 그 방법. 어떤 방법이야? 그 방법으로 그녀가 해결했었던 그 방법, 그 문제를 매우 현명했다. 이유, 어떤 이유였냐면 그가 올 수 없었던 이유 파티 쪽으로 뭐였냐면 그가 아픈 상황이었다. 그 장소, 어떤 장소야? 그들이 결혼했었던 장소는 매우 아름다웠다. 그럼 they 뒤에는 when, way 뒤에는 how, reason 뒤에는 why, the place 뒤에는 where. 여기까지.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최초에 봤었던 문장 있지? 그때는 길을 잃어버린 포인트들이 사실 너무 많아서 아직은 정확하게 그 부분이 느껴지지 않았을 텐데 오늘 배우고 나니까 어떤 게 달라졌는지 최종 확인해보고 마무리할게. 간다. 자, 내가 천천히 가볼게. 이거 어려운 거야. 그냥 내, 내가 하는 것만 지켜보면 돼. 그리고 지켜보다가 아, 오늘 이걸 배웠네? 그것만 캐치하면 끝. 하나, 뭐 중에 하나? 그녀의 가장 유명한 성취들 중에 하나는, 그녀가 축하받을 만한 성취들 중에 하나는 그녀가 성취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다. 그녀가 개발했다는 것이다. 뭐를? 이렇게 천천히. 프로그램을. 우리의 프로그래머들과. 어떤 프로그래머들이야? 우리가 고용했었던. 지금 프로그래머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이 주어 동사 나오고 접속사는 보이지 않고 hire 뒤에 누구를 고용했는지 목적어 나오지 않았다? 형용사절 목적격 생략. 원래 여기 뭐가 있었을까? Whom. 이 팀은 이 핑크색 부분은 프로그래머를 설명해주는 형용사 팀이었다는 거지. 어떤 프로그래머들이야? 그 프로그래머들을 우리가 고용했었어 작년에. 배운 게 나오면 이렇게 흥분된다는 거야. 이러면서 실력이 늘어. 첫, 최초에는 배운 게 나오면 엄청 떨리고 긴장되고 막 up, up이 돼.
그러다가 이게 어느 순간 무뎌져. 뻔한 거 나왔네. 내가 알게 된 최근 사실이 아니고 너무 오래 지켜보고 너무 많이 봐서 지겨워. 그게 실전용 실력이 된다는 거야. 아직은 실전용이 아니야. 막 마음이 뛰고 흥분되면은 실전용으로 써먹을 수가 없어. 아직은. 어설프게 알고 있다는 거지. 자, 그럼 이거 형용사절 목적격을 뭘 할 수 있다? 맞아. 생략할 수 있다. 작년에 이렇게 쭉 흘러가. 말 나온 김에 일단 다 읽어볼게. 해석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허락해준대요. 추가적으로 설명을 더 넣어준대. 지금 이건 좀 어려워. 프로그램이 설명해주고 있는데 allow에서 되게 중요해. 우리가 스타라고 전 영상에서 배웠어. 모든 사람을 허락해주는 게 아니라 어떤 모든 사람? 전체 회사에 있는 모든 사람이 소통할 수 있게 허락을 해준다. 회사 네트워크에서. 그녀의 제안 전에는, 그녀가 제안하기 전에는 그것은 단순한 아이디어였을 뿐이야. 어떤 아이디어였냐면 어떤 누구도 실행할 수 없었던 아이디어였대. 집행할 수 없었던 아이, 아이디어였을 뿐이래. 근데 이것도 뭐 할 수 있어? that도 사실 뺄 수 있다는 거지. 왜? 똑같아. 아까 we hired랑 형용사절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다. 어떤 아이디어냐면 누구도 집행할 수 없었던 아이디어였을 뿐이다. Because of도 사실 앞부분에 다 나왔어. 뭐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뭐가 부족한데? 자원들의 부족함 때문에. 그 프로그램은 끌어당겼습니다. 뭐를 끌어당겼어? 관심을 끌어당겼어. 어떤 관심을 끌어당겼어? 많은 다른 회사들의 관심을 끌어당긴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컨설팅 해왔어. 많은 다른 회사들과 컨설팅을 했어. 개발하려고 네트워크를. 거기에는 지금 웹사이트가 있는데 어떤 웹사이트야? 이것도 배웠어. 여기 set up도 어, 우리 웹사이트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동사로 채워서 능동이 아니라 수동 이런 거 뭐 잊어버려 그냥. 배우긴 배웠는데 아직 실전 적용을 못하니까. 세팅되어진 웹사이트야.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 그 사람들은 흥미를 느꼈어. 우리가 감정, 기분, 자극 동사도 배웠지. 감정을 받았으면 수동. 그 프로그램 안에서. 그 프로그램은 발견되어질 수 있는데 이 웹사이트에서 나는 강력하게 추천한다. 어? 추천하다? should가 그려져? 그 뒤에 갑자기 you visit이라는 주어 동사 나왔어. 여기 뒤에는 원래 뭐가 있었을까? 맞아. That you should visit. 아까 우리가 봤던 구조랑 비슷해. 그래서 내가 똑같은 문장을 가지고 온 것도 아니야, 심지어. 이렇게 같은 표현들이 자주 쓰, 쓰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한 문장을 배우게 되면 한 문장을 배운 게 아니야. 단어만 바뀌어서 수천 수만 가지의 문장이 또 만들어지거든. 하나의 원리만 제대로 알아도 영어의 많은 것들을 뒤집을 수 있는데 우리는 영어를 할 때 마음이 급해. 이거 하나 안다고 뭐 달라지겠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계속 영어를 밀어냈다는 거지. 하나만 알면 마- 완벽하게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럼 여기도 생략된 거지. 왜? 목적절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should 안 써도 알겠어. 제발 그만 좀 말해. 잔소리 같아. 그만. 그래서 여기에도 목적절 that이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럼 이 문장 안에도 생략이 벌써 세 개의 포인트나 들어가 있어. 그럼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생략들을 우리가 놓쳐왔을까? 이걸 알게 되면 긴 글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지. 근데 오늘 처음 들어보고 아, 이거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고 포기할 생각 절대 하지 마. 왜냐면 어려운데 라고 느껴지는 걸 파고들어야 실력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남과 다른 경쟁력이 되는 거지. 어려운 걸 만났을 때 우리의 자세는 어때? 막막하고 스트레스 받지. 반대로 가야 돼. 어려운 게 있어? 흥미를 느껴야 돼. 어? 이걸 해결하면 나만의 경쟁력이 생기겠다. 그게 고득점이야. 그리고 그게 스펙이 되는 거고. 십 분 공부했는데 자격증이 나와. 그래서 하루에 열 시간 공부해서 자격증 땄더니 오백 개, 뭐 오십 개 자격증을 땄어. 누가 인정해줄까? 오히려 십 년 동안 내가 공부해서 얻어낸 자격증이 더 귀한 자격증이지 않을까 하나여도. 그러니까 공부를 하든지 스펙을 쌓든지 뭘 하든 간에 어려운 구간을 만났을 때 기뻐하면서 적극적으로 파고들고 도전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어렵다는 말을 언제 하냐면 이 개념도 정확하게 알아야 돼. 배울 줄 알아야 된다고. 영어가 문제가 아니라 배울 줄 모르는 게 문제야. 한두 번 듣고 어려운 것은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거야. 어떤 게 어려운 거냐면 내가 일주일 내내 고민하고 파고 들었는데도 모르는 거면 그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어렵다는 말을 함부로 하지 마. 노력을 태우고 나서 어렵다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오늘 해보니까 어떤가요? 아직은 어렵지만 조금 느낌이 다르죠. 수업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 회화, 영어의 모든 표현에 생략이 숨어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파고든다면 찾아내려고 하지 않아도 당연하게 느껴질 겁니다. 영어를 쉽게 쉽게 클리어해 나갈 거고 다음 영상에도 그동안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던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완주해 주세요. 그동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란 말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진짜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이제는 좀 눌러주시고 그것이 곧 영상을 제작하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